어, 칠백오십육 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보자. 에프엑스가 정적분을 통해서 이제 정의가 되어 있고요. 이때 여기 있는 이게 이 어떤 한 접선이래요, 접선. 이 접선일 때 이 K값을 구하라는 게 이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거는 이제 두 가지 방법으로 좀 접근을 할 수 있어요. 일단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함수값 하나는 알 수 있죠. 에프 일이 얼마입니까? 에프 일이 영이라는 거 알 수 있어. 그치? 어. 그리고 지금 에프엑스식 자체를 요걸 여러분들 부정적분 해가지고 정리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죠. 그냥 요거 자체를 그냥 한번 계산을 해보면 되는 거야. 알겠니? 자, 요걸 계산을 한번 해보셔요. 얘는 상수니까 여기에는 뭐만 붙으면 될까? t만 붙으면 되는 거고, 부정적분. 됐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 티 제곱에다가 일과 x를 적용을 시키는 겁니다. 그럼 여기 있는 식이 어떻게 나오냐? 윗끝 넣으면 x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아래끝 넣자 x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와지네. 정리해주면 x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로 쓸 수 있어요. 그냥 삼 차 함수식이 바로 나와죠, 지금. 자, 이때 요 삼 차 함수에 접하는 접선 중 하나가 이건데 기울기가 얼마 되는 상황이에요? 육이 되는 상황이니까 미분에서 언제 기울기 육 나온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f prime x 다시 구할 거야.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그럼 x는 뭐 또는 뭡니까? 영 또는 얼마예요? 일에서 이렇게 나와지는 거야. 이해했지? 어. 자, 아이고, 잠깐, 뭐하냐, 뭐하냐. 지금 여기 극값을 구하는 게 아닌데. <laughs> 자, 미분에서 뭐 되는 값 찾아야 되니? 육 되는 값 찾아야 되지. 뭐 하고 있니, 그치? 마이너스 삼 엑스, 얘가 육 되는 값. 넘겨가지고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일, 이 마이너스 주면 x가 마이너스 일 또는 얼마? 이일 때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게 이제 어, 함수값으로 본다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한번 대입해 볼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면 마이너스 이가 나와지겠죠? 요게 이제 접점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이, 이를 한번 대입해 보세요. 얼마입니까? 팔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오가 되겠지, 그치? 자, 그럼 각각의 상황에서 만족하는 k가 뭔지 한번 보도록 하자. 요거 저기다 적용하면 k값 얼마 나올까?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일 적용하면 k는 마이너스 사가 나오는데, 자, 지금 문제에서 뭐 얘기를 하고 있죠. 뭘 구하랍니까? 양수 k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그럼 요거를 적용하는 게 맞겠다. 어, 저기 이 넣으면은, 어, 이분의 오는 십이 마이너스 k. k는 이분의 이십사에서 이분의 오 빼면 이분의 십구. 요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 우리가 이제 여기서 에프엑스를 구하는 과정을 실제로 이렇게 부정적분해서 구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정적분을 정-, 통해서 정의된 함수니까 미분한 다음에 뭐 요거를 또 써서 부정적분 계산을 해도 상관이 없겠다. 넘어갈게요. 칠백오십칠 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에프엑스라는 말 보이지? 연속. 지금 여기는 이제 에프엑스 꼴을 우리가 보려면 이걸 뭐 해봐야 되겠니? 미분을 해야 되겠죠, 미분을. 그지? 근데 미분을 하기 전에 여기 있는 이 함수식부터 고치고 나서 미분을 하자, 얘들아. 이게 x의 그 a 값에 x가 a일 때를 기준으로 범위를 나눠서 함수가 달라지지 않습니까? 그거를 나눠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있는 이 식이 x가 a보다 작을 때랑 x가 a보다 크거나 같을 때 달라지게 될 거야. 그치? x가 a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들어가고, 요거 그냥 요게 그대로 전개하면 어떻게 나옵니까? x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a 이렇게 들어올 거야. 전개해 준 겁니다. x가 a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제곱 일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a가 이게 될 거예요. 그럼 이걸 한번 미분해 볼래? 이거 바로 미분해 주면 좌변은 그냥 에프엑스로 나와지고 우변은 이 범위에 따라서 식이 달라지게 되겠지. 근데 부호 차이밖에 없잖아. 그지? 자, 마이너스 주고 이거 어떻게 됩니까? 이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a. x가 a보다 작을 때. x가 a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a가 나와집니다. 자, 문제에서 제일 처음에 주어진 조건이 있죠. 에프엑스가 무엇이다? 연속이다. 그럼 지금 얼마에서 같아야 될까, 함수값이? A에서 같아야 되겠죠. 그쵸? 각각의 a 값을 한번 줘보자고. 자, 여기다 a 주면은 계산해서 나올까? a 주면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 여기다 a 주면은 뭐 나옵니까? a 플러스 일과 같다. 이에이가 마이너스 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정리할게요. 자, 칠백오십팔 번 풀어볼게요. 문제에서 에프 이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에프엑스 값을 이제 우리가 생각해보기 위해서 여기 안에 있는 식부터 한번 좀 건드려 봅시다. 이게 t에 대해서 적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뭐 취급할 수 있어? 상수 취급이니까 여기다 두지 말고 앞에다 두고 양변을 미분을 한번 해볼게요. 미분합시다. 그럼 여기 좌변이 곱미분인 거야. 여기 식 하나랑 여기 식 하나 있으니까. 되겠니? 자, 미분해주면 앞에 거는 일이고 integral 일부터 x까지 ft dt 남을 거고 플러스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하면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f 뭡니까? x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요렇게 이제 볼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이를, 아니, 이를, 일을 적용을 한번 해볼게요. 일 적용하면 얘 값이 얼마입니까? 영이 나오겠지. 그 다음에 영은 일 넣으면 어떻게 돼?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분의 일 곱하기 저 정적분 값이 나와지겠지. 그지? 그럼 여기 있는 값은 얼마 나와지니? 이니까 여기 얼마야? 사. 자, 우리가 원하는 게 에프인데 요 식에다가 x에다 이를 한번 넣어보자. x에다 이를 넣으면 여기가 일부터 이까지지. 일부터 이까지 정적분 한 값이 얼마라고 이야기, 얘기했어? 사. 플러스 여기는 일이고 f 얼마? 이는 얼마 나오니? 구. 에프 이는 오. 요렇게 볼 수 있겠다. 자, 마무리할게요.